5,000개, 6,000개 다 따시겠네요.
그러니까 불꽃스타 같은 경우는 10,000개를 두 명이서도 충분히 따.
음,
넉넉 잡고. 근데 요거는 쌍권총이 안 돼 버리니까 두 손으로 잡다 보니까
딴 거죠.
그쵸.
효율이 떨어져. 근데 우리가 그래도 잘 따진다고 했는데 불꽃스타가 훨씬 더 잘 따져요.
음, 예.
찢어짐이 없어, 많이.
예. 그쵸. 인건비가 아주 크죠.
네.
모든 농사에 있어서.
찢어짐이 없어야 돼.
예.
왜 그러면 우리는 세척기에 물이 들까 버리니까 이제 건조 과정에서 그게 훨씬 더 좋은 거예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내년에는 주력으로 그렇게 나가세요.
예.
내가 봤을 때는 저거 머니가 진짜 좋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니가 중요한 거니까.
저희는 이런 생생한 이런 의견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농사진 중에 돈이 확실한 건 저 불꽃스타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주력으로 나가요.
예.
사장님, 그 고추농사 한 10년 지금 하셨잖아요.
우리 이제 배우기는 이제 요 근래에 많이 배웠어.
더 이상 하셨나요?
어떻게 이제 하는 게 기술센터에서 교육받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눈에 들어오고 머리에 깨어 있고, 이제 기존의 농사는 농사도 아니에요.
사장님, 그럼 1년 조수익이 어떻게 되세요?
우리는 이제 거의 한 1억 가까이 만진다고 봐야 되는데,
아유, 고추만으로 그 정도 하면 괜찮네. 그 올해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근데 그 정도. 올해는 아이, 올해 시세가 싸버려요.
올해도 시세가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싸구려요? <laughs>
너무 그 대신 물량이 많이 나오니까.
예.
아,
태풍이 오고 탄저병이 심해서 우리는 탄저 잡는 것도 알고 총채 잡는 것도 알고 아니까 총채를 잡는 법도 알고, 그러니까 남들이 고난 그냥 역경을 듣게 돈 버는데 남들이 똑같이 농사 지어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밭이 깨끗해요.
그렇죠.
네.
저쪽에 널어놓은 거, 그거 조심해. 저거 조심해. 여기에 널어놓은 거 바람들이도 좋아. 바람들이도 좋고, 아니 그거는 이제 저기 AI.
색깔이 좀 차이가 있는데?
AI. 딱 비교되네.
여기에 바람들이가 좋고, 왜 그러면 요게 색깔도 이뻐.
어,
요번에 딴 게, 요번 딴 거.
색깔이 좀 밝네.
밝고, 아니, 바람들이가 좋아요.
예.
왜 그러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요 색깔이 아니라 요 색깔이거든요.
똑같은 온도로 한 거예요?
네?
온도는 똑같아요?
네, 똑같은 온도예요.
조건은?
네. 조건 이제 내일 그거는 뒤집는 날인데,
예.
이거는 뭐랄까 AI는 이렇게 바람들이가 이래버려.
어, 예,
뭔 말인지 알죠? 요래버려, 요래. 응. 바람들이가 안 좋아.
어.
응. 딱 납작하게 돼버려, 이렇게. 근데 저거는 바람들이가 좋잖아요.
네, 저희 네.
근데 요거보다 이 AI는 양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도 저거 못 따라와. 지금 우리 작업하는데 밭에
네.
지금 따고 있거든요. 그 작황이 좋다 해도 가서 봐봐봐. 엄청 남들이 봤을 땐 좋은 것 같거든.
음.
근데 나오는 양이 저게 더 많아.
멀리서 봐도 딱 색이 다르네요.
불꽃스타가. 불꽃스타가 요게 훨씬 같은 면적에서 나오는 게 요게 훨씬 많아. 양이. 그리고 색깔도 좋고 바람들이도 좋고. 이거는 그냥 납작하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다르네.
응. 응.
근데 바람들이를 어떻게 하세요?
우리는 바람질이 아무것도 안 해.
<clears throat>
그냥 그대로 그냥.
아, 그런데 이게 참 빵빵 차.
응.
이거 몇 도에 저기 얼마나 찌신 거예요?
그냥 저걸로, 우리는 저기서는 54도로 하고, 요거는 그냥 자동,
예,
아, 청양은요?
아니, 요거.
아, 여기서는 또.
요 건조기는 그냥 자동으로 놔버려요. 언제 우리가 시간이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65도에서 6시간, 55도에서 또 몇 시간, 또 50도에 몇 시간 그러던데, 저게.
예,
아, 그런 식으로 천천히.
응. 떨구던데. 색깔 이쁘죠?
좀 빵빵하네.
빵빵하니까 이게, 내년에 요거를 주력으로 해도 돼요.
예,
이거는 돈이 된다니까.
음.
올해도 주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돈이 돼, 이게. 아니, 농가가 돈이 된다.
사장님.